안녕하세요. 색소폰학교 전광우입니다. 먼저 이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은 꼭꼭 눌러 놓으시고 시청하신다면 강의를 만든 저에게 굉장히 큰 힘과 응원이 됩니다. 자, 오늘은요, 매일 같은 곡만 연습해도 될까? 라는 강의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연습실 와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노래 한 10곡 정도, 20곡 정도 쫙 반주기에 있는 애창곡 한번 쫙 불러봐야지. 이렇게 하다 보면 내가 언젠간 잘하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내가 한 달, 두 달, 세 달 하다 보면 잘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근데 내가 매일 같은 곡을 그렇게 반복적으로 연습을 하면 연습을 아예 하지 않는 분들보다는 낫겠지만 아주 비효율적인 연습 방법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연주곡을 잘하기 위해서는 그 연주곡을 많이 연습한다고 해서 잘하는 게 아닙니다. 그건 아주 잘못된 방향이에요. 연주곡을 잘한다. 내가 예를 들어서 그 겨울의 찻집이라는 노래를 아주 멋지게 연주를 하고 싶은데 그 연주곡을 잘하려면 그 겨울의 찻집만 열심히 연습을 하면 될까? 아니요. 기본 연습이 바탕이 되어야 됩니다. 롱 톤 연습과 tonguing 연습이 기본으로 되어 있어야 되고, 어디서 숨을 쉬어야 되지, 어떻게 tonguing을 해야 되지, 어디에는 비브라토를 넣어야 되지, 어디다가 꾸밈음을 넣어야 되지, 그 꾸밈음을 어떻게 깔끔하게 넣어야 될까, 어디는 조금 소리를 작게 내고 어디는 크게 낼까, 반주기가 이렇게 쭉 가고 있는데 그 반주기보다 내가 조금 더 느리게 갈까 빨리 갈까, 이런 전략들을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짜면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 한 곡을 공부하는 거에서도요. 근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내가 그 겨울의 찻집이라는 거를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방법대로 연습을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보통은 그냥 막 붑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틀리든 안 틀리든. 그러면 틀리던 데는 계속 틀리고, 삑사리 났던 데는 계속 삑사리 나고, 소리는 똑같이 안 좋고, 기교 못 넣고, 비브라토 못 넣고, 입의 힘은 점점 점점 더 들어가고 답답해지고, 입은 계속 아프고, 이렇게 연주를 하게 되면 늘지를 않아요. 열심히 내가 6개월 1년 동안 연습을 했는데 실력이 똑같아. 그러면 얼마나 실망스럽겠어요, 내가 내 자신에게. 노래를 잘하려면요, 노래 연습을 하지 않아야 됩니다. 노래 연습 말고 연습곡을 연습하셔야 돼요. 예. 내가 기본적인 뭐 스케일 연습이나 tonguing 연습이나 롱 톤 연습이나 아니면 박자 연습이나 보양 연습이나 작고 크게 하는 연습이나 이러한 연습들을 좀 많이 하셔야 되거든요. 악보 보고 계명창 연습하는 거, 어떤 연습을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제 색소폰 튜터라는 책도 만들었는데 그러한 책들을 좀 보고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 꼭 이 책이 아니더라도 이런 비슷한 책이 만약에 있다 그러면 그런 책을 보셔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저 옛날에 클래식 공부할 때는 라꼬로 이런 거 연습 많이 했거든요. 그런 연습을 많이 하면 그 겨울의 찻집 그런 노래들은 어려운 노래가 아니거든요. 그런데 그 겨울의 찻집 노래만 계속 연습을 해. 계속 그 노래만 로테이션으로 매일매일 연습을 하면 더 늘지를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일 같은 곡만 연습을 하는 것은 너무 비효율적이니까 내가 매일매일 연습을 열심히 할 수 있다면, 꾸준히 열심히 연습을 할 수 있다면 연주곡만 계속 사이클을 돌리지 마시고 기본 연습, 그 다음에 에튜드 이런 연습들, 뭐 색소폰 튜터 이런 곡들을 연습을 좀 많이 하시면 엄청 많이 실력이 향상이 되실 겁니다. 비효율적으로 연습을 해가지고 더 잘할 수 있는데, 더 프로처럼 멋지게 연주를 할 수가 있는데 그렇게 되지 못하는 모습을 보면 또 마음이 너무 아프니까 그렇게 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오늘 이 영상 남겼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그 강의 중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의 실력 증진을 위해서 색소폰 튜터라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1권부터 100권까지가 있는데 비브라토 연습부터 꾸밈음, scoop bending, 뭐 애드립, 뭐 전주 애드립, 뭐 간주 애드립, 뭐 여러 가지 애드립 연습하는 것들도 있고, 뭐 스케일 연습도 있고, 뭐 기초적인 것부터 아주 디테일하게 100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걸 공부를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은 위쪽으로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맞는 교재를 추천드릴 것이고, 그리고 여러분들 직접 한번 보시면서 해보고 싶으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또 네이버나 쿠팡이나 또 전광우 색소폰몰 이런 데 검색하셔가지고 보시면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아시겠죠? 참고하셔서 공부하시면 더 나은 실력을 가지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색소폰학교 전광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